안녕하세요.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 오늘 일 대일 이천십팔 년 두 번째 경기죠. 칠십칠 번째 총 많이 했죠. 칠십칠 번째 경기 한번 간단하게 선수들 프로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할게요. 네, 간단하게 이름, 키, 몸무게, 포지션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정민호요.
네, 정민호 군. 키가, 키와 몸무게가?
백칠십오랑 육십삼이요.
네, 백칠십오에 육십삼 킬로그램. 네, 포지션이 어떻게 되시죠?
포인트 가드.
네, 포인트 가드를 보고 있고, 어, 카이리 어빙 같은데요. 신발 이름이 어떻게 되죠?
네. 카이리 포.
아, 네, 카이리 포.
네.
네.
퍼스트 컬러.
네. 그리고 오, 농구화가 상당히 화려한데요. 이름이랑 키, 몸무게, 포지션 부탁드릴게요.
네, 이름 최석환이고요.
이름 최석환,
키 백칠십오에 몸무게 육십삼.
키 백칠십오에 몸무게 육십삼 킬로그램. 네, 포지션이 어떻게 되시죠?
포지션 가드.
네, 가드를 보고 있네요. 네, 화려한데요. 어, 이것도 카일리 같아요.
네, 카이리 포 올스타.
네, 어, 카이리 포 올스타를 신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점수에는 다이아몬드. 네.
해설은 저 옐로우 초콜릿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칠 번째 경기, 흰색 옷은 민호, 그리고 검은색은 검은색 상의는 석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레프트. 오케이. 네, 상당히 화려한 핸들링을 가지고 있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다시 석환 점퍼. 오, 리바운드 민호. 오, nice tough shot. 상당한 운동 능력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석환 two point 리바운드. 다시 석환 기습적인 점퍼. 자, 다시 공격에는 민호. 오, 비하인드 상대방 보면서 점퍼. 아쉽게 짧았고요. 다시 공격에는 석환 상대방 보면서 점퍼. 자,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 흰색 상의를 입고 있는 민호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사이드 step back 점퍼 실패. 자, 화창한 날씨 속에 칠십칠 번째 경기. 다시 리바운드가 있습니다. 비하인드. 오, 오케이. Free throw one shot.
아우. 자, 다시 공격에는 석환. 검은색 상의. 오케이, traveling violation. 민호. 크로스. 다리 사이. 크로스. Turnaround. 점퍼. 어우, 좀 길었습니다. 다시 공격 석환. 오른쪽 one push 점퍼. 오케이. 자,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일. 자, 다시 공격 민호. 다리 사이 쉥갓 오른쪽. 오케이. And one. 오우. 스코어는 사 대 일. 사 대 일. 민호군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점퍼. 오케이. 사 대 이 따라가고 있는 석환. 자, 다시 공격에는 민호. 다리 사이. 상당히 핸들 좋습니다. 비하인드. 점퍼. 오케이. 현재 스코어 오 대 이. 공격 석환. 크로스. 아우. 네, 괜찮은 공격이었는데 아쉽게 실패. 자, 다시 민호. 점퍼. 어우, 살짝 걸린 것 같습니다. 자, 다시 공격에는 석환. 오케이. 좋습니다. And one. 오. 자, 다시 체크. 자, 민호. 다리. 상대방 보면서 프로페서가 좋아하는 점퍼. 오. 육 대 사. 육 대 사. Two point. 오케이. 동점. 동점. 자, 다시 민호. 경기는 십 점까지. 경기는 십 점까지입니다. 드리블 좋습니다. Side step back 점퍼. 리바운드. 석환. 점퍼. 아우. 다시 리바운드. 오케이. 역전. 첫 역전입니다. 석환군의 역전. 자, 다시 공격에는 민호. 비하인드.
상대방 보면서 왼쪽 turnaround. 오, 좋습니다. 핸들 좋죠. 순간적인 step back에 이은 뒤 헤지를 넣어서 간 다음에 turnaround. Shoot fake 걸렸죠? 오, 다시 오, 다시 역전. 팔 대 칠 블랙이 앞서고 있습니다. 상의 블랙 옷을 입고 있는 친구가 앞서고 있습니다. 다시 민호 미드 점퍼. 오우, 지금 흐름 좋죠. 팔 대 팔 다시 동점. 둘 다 손이 좀 풀린 것 같습니다. 좋고요. 다시 점퍼. 오, 구 대 팔 역전. 다시 구 대 팔 역전. Two point. 오!
양쪽 라인업 박수해 주시고요. 네, 어, 오랜만에 시원한 경기. 득점력이 상당히 퍼센티지가 대단했죠. 일 대일에서 이 정도로 퍼센티지 좋은 게 쉽지 않아요. 수비수가 타이트하게 막고 있었는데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진짜 아쉽네요. 완벽하게 된 것 같은데 마지막에 이 점을 먹었어요. 네. 직접 경기 해보시니까 어떤지. 초반에 살짝 안 풀렸던 게 패배 요인이지 않았나. 후반부에 점프슛이 거의 다 들어갔죠. 네. 직접 일 대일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확실히 잘하시네요.
네, 어, 상대방을 잘한다고 또 칭찬해주시는 이 겸손한 모드 좋죠? 네, 다음에 또 훕코리아 일 대일에 참가할 생각이 있으신지?
네, 또 한 번 더 하려고요.
네, 열심히 하셔서 다음에 또 좋은 모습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당히 나이가 어려요. 네, 또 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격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오늘 드리블부터 뭐 점퍼 상당했죠. 마지막에 삼 점까지 뭐 토탈 패키지로 보여줬는데요. 네, 일 대일 직접 하시니까 일단 소감이 어떠신지?
일단 어, 너무 힘들고요.
네.
근데 상대방도 잘하는 사람 만나가지고 더 힘들었어요.
네, 어, 겸손, 오늘은 또 겸손한 모드인가요? 네. 다음에 또 일 대일 어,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요. 오늘 드리블 스타일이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트렌드를 가지고 있어요.
네, 어, 솔직히 놀랬어요.
다음에 또 출전 마음이 있으신지.
네.
네, 열심히 준비해서 더 멋진 모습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일 대일 영상 열심히 찍는다고 지원받은 솔드와이드 양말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승자 어떤 거?
저 저쪽만
어, <laughs> 뭐죠?
오.
뭐 똑같은데 어차피. 네. 네. 솔드와이드와 함께하는 일 대일이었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나.
오늘 칠십칠 번째 경기 정말 멋지게, 어우, 진짜 순식간에 점수가 난 것 같아요. 상당히 재밌는 경기였고 심판 보는데도 재밌었습니다. 네. 그리고 점수 여기 옆에서 감사합니다.
네, 다이아몬드.
타이트하죠, 바지가.
어, 너무 잘 넣어서 이거 뭐 리액션만 하다 끝난 것 같아요.
엠씨에는 옐초.
특별히 설명해야 할 게 없고 기본기가 완벽했고 조금의 차이로 네, 아쉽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운, 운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네.
네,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칠십칠 번째 훕코리아 원앤원 티비의 옐로우 초콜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